저는 작년에 실수령액 기준으로 안녕하세요. 번역가 해밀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번역가 에프에이큐 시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번역가의 수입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는 딱 출판 번역에 한정된 이야기이고요. 기술 번역이나 영상 번역은 또 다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제 주관적인 견해가 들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고려하면서 들어주시기 바랄게요. 요이님께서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어, 혹시 번역가 수입을 공개하실 의향이 없으신지 궁금해요. 얼마 전에 프로 번역가분이 신문에 기고하신 글이 좀 화제가 됐는데 경력이 이십 년쯤 되셨다는데 수입이 한 달에 이백이 좀 안 된다고 하시는 걸 보고 조금 놀랐어요. 제가 이 댓글을 보고 궁금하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기사 링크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읽어봤거든요. 어느 날 번역가가 모두 사라진다면 이라는 제목의 기고문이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 밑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고문을 읽어봤더니 정말 구구절절 맞는 말씀이시고 정말 같은 번역가로서 공감하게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는데 에이아이가 제구실을 하기 전에 번역가들이 굶어서 멸종하게 생겼다고 쓰셨는데 하, 정말 부정할 수 없어서 씁쓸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출판 번역계의 현실이고 민낯인 것 같아요. 정말 최고 수준의 외국어 실력, 우리말 실력, 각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을 요구하고 오역이라도 하나 나오면 다 같이 달려들어서 공격을 하는데 이런 위험 부담이 있으면서 대우가 그에 따라가지 못하는 게 정말 현실인 것 같아요. 예전에 번역 강의를 들을 때 선생님께서 번역가는 명예직이다 라고 하셨는데 정말 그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유퀴즈에 프랑스어 번역가이신 성기수 번역가님 나오신 거 보셨나요? 저는 이걸 보면서 정말 선생님 말씀에 깊이 공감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선생님은 이 출판 번역 일을 강추하기도 하고 비추하기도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경제적 풍요나 현실적인 욕망을 자제하면서 차분하게 의미 있는 일을 할 사람에게는 강추한다. 번역은 책 좋아하고 글 쓰는 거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이 이상의 일이 없고 항상 행복하다. 근데 하나 문제는 일의 난도와 고된 노고에 비해서 경제적인 대가는 그렇게 크지 않다. 그래서 저도 번역가가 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께 먼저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입장인지 아닌지를 물어보거든요. 번역만으로는 자기 한입 풀칠하고 살 수는 있지만 가족들까지 먹여 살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나는 번역만 하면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출판 번역이든 기술 번역이든 영상 번역이든 분야를 가리지 않고 일이 생기는 대로 모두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분야의 일과 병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요이님의 질문으로 돌아가자면 제 수입을 공개할 의향이 있냐 하고 물으셨는데, 제가 또 솔직한 사람이라서 정말 화끈하게 다 공개를 해버릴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책 한 권을 번역했을 때 보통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계산하고 거기서 수수료와 세금을 공제하고 남는 금액이 얼마인지, 제가 작년에 번역으로 벌어들인 수입이 얼마였는지를 말씀드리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문득 이렇게 공개해도 되나 싶더라고요. 제가 모든 번역가를 대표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제 수입을 공개해버리면 다른 번역가분들이나 업계의 종사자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질문에는 조금 신중하게 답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제 수입만 공개를 하자면 저는 작년에 실수령액 기준으로 삼십 대 초중반 회사원의 평균 연봉 정도를 벌었습니다. 저는 사실 하루에 일하는 시간이 얼마 안 되고 육아와 살림을 병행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정도 수입이면 꽤 괜찮은 거죠. 그런데 이 가운데 순수하게 책을 번역해서 번 돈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작년에는 다른 일들이 많아서 제가 책 번역을 많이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특수한 경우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처럼 육아 살림을 하면서 번역을 해야 해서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밖에 확보하지 못하는 사람과 회사원들처럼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을 확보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은 또 사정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아무튼 책 한 권을 번역하고 받는 번역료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일반 회사원의 급여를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만족도가 높고 자유로운 직업이기는 하지만 번역 단가가 높지 않기 때문에 수입 면에서는 넉넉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또 제가 작년에 벌어들인 수입이 다 번역이 기본이 되어서 번역이 바탕이 되어서 벌어들인 수입이라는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번역을 하고 싶으시다면 번역으로 얻게 되는 수입에 만족하실 수 있는지, 일의 보람만으로 그걸 상쇄할 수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초반에는 안정적으로 일감을 확보하기 어렵고 번역 단가 자체도 낮기 때문에 수입적인 측면에서, 어, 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수입을 확보해야 하는 상황인데 정말 번역이 하고 싶으시다면 여러 가지 종류의 번역을 병행하시거나 다른 일과 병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니면 저처럼 번역을 기본으로 해서 그와 유사한 일, 예를 들어 책을 낸다거나 강의를 한다거나 컨설팅을 한다거나 어, 이런 일을 병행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술 번역을 기존에 하고 계신 분이라면 뭐 프로즈닷컴 같은 해외 사이트를 이용하셔서 단가가 좀 괜찮은 일을 찾아서 그 일과 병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출판 번역은 십 년째 단가가 여러분, 책을 많이 읽읍시다. 책을 많이 사주세요. 어, 희망적인 말씀을 못 드려서 참 저도 씁쓸한데요. 하루빨리 출판 번역가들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단체가 생겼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출판 번역가의 수입에 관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